8월 중순인데 <clears throat> 오늘이 8월 15일이니까 중순이죠. 가을 기분이 납니다. 벌써. 지금 시간이 아침 한 7시 10분 정도 됐는데 가을 기분이 나. 올해는 7월이 지독하게 덥더니 가을이 빨리 오는 것 같습니다. 여치가 울고, 여치 소리 들리시나요? 여치가 울고, 앞산에 그림자가, 아침의 그림자가 왠지 서글픈 가을 분위기가 납니다. 자연은 미래에서 베란다에 의자를 놓고 앉아서 이 풍경을 40년을 봤는데도 지겹지가 않습니다. 매일 같은 것 같아도 같지가 않아요. 다릅니다, 뭔가. 그리고 편안함을 줍니다. 이 자연을 바라보고 있는 거는 늘 편안함을 줍니다. 네, 그래서 여기 앉아있는 이 시간이 평범한 일이지만 굉장히 기쁘고 바라보고 있는 것만큼도 마음이 편해집니다. 그래서 주로 아침 일찍, 요새는 해가 일찍 뜨니까 6시쯤에 앉아서 앉아있게 합니다. 그 산에 여러분들 눈에는 안 보여도 저도 처음엔 잘 안 보였어요. 그 나무에 가만히 보면 새들이 앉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망원 지금 렌즈를 갖고 와서 그 새들이 어떤 종류인가 좀 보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